제가 남캠을 했다고요? 저 여캠 출신인데요. 오빠들 반가워, 오빠들. 벌써부터 폐 종교 냄새가 나는데. 여기 유리창 보이시죠? 창문을 누가 깬 것 같아. 북두칠성. 피타고라스의 삼각정리, 동의보감. 이 종교는 모든 종교를 섭렵한 희대의 사이비 종교입니다. 달마, 허준, 조상신, 천신, 만신, 예수, 그리스도, 석가모니, 달마, 모든 신을 섬겼던, 그리고 교주가 신이었던. 왜 열리는 건데? 이제 막혀서 못 들어갈 때도 됐잖아. 근데 뭐 자꾸 소리나. 문고리 돌리지 마. 돌리지 마. 계속 돌리고. 어? 이 새끼 나오고 싶었나? 시원이 왔죠요. 잠깐만, 기운 좀 느껴보자. 습도는 15도 정도 되고 온도는 딱 적당해. 기운이 괜찮군. 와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분위기 shut the fuck. 야, 니네들 교주 외출했니? 이 방 들어가면 여기는 3칸이잖아요. 이 방 들어가면 5칸으로 변해요. 교주의 방이거든? 기도실에서 기도하고 있는 거, 만약에. 여기가 그의 방이라고 그래. 들어갑니다. 잘 보세요. 그지? 뭐야? 아, 저 발소리. 뭐야? 저거 뭐야 또? 저거 왜 서 있어? 저게 뭐야? 저 원래 있었나? 뭐지? 저거 왜 서 있냐 여기? 아, 잠깐만. 저거 나 못 봤. 누워있다. 오네? 뭐? 열로? 근데 너무 오래간만에 왔나? 아, 자꾸 소리나. 야, 못 들어가. 진짜 못 들어가. 왜 못 들어가는지 알아? 들어가면 진짜 별일 없을 것 같아. 저는 한낱 인간입니다. 여기 계신 분들은 자칭 신이라고 칭하는 신들이겠죠. 병신, 등신, 상병신, 2등신, 3등신, 4등신, 5등신.
당신들로 인해서 무고한 사람들이 희생을 당했어요. 똑똑히 들어. 여기 있는 거니? <laughs> 어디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. 새로운 장비가 왔어요, 사실은. 장비라고 하긴 좀 그렇고. 이거예요. 이거 뭐 아무것도 아니야. 들리죠? 그냥 영가 힘 증폭기예요. <laughs> 고스트박스를 키면 주위에 영가들이 모여든다고 그러잖아요. 근데 얘는 그 곱하기 100배를 가지고 있는 엄청난 산속에 있는 귀신마저도 일로 오라고 이렇게 불러들이는 장비거든요. 그러니까 현상을 보기 위해서 강제로 키는 거야. 그러니까 그거지. 광역 도발 장치. 이게 킨 거고, 얘는 여기다 놔둡니다. 저쪽에서 이제 엄청나게 막 여기 주변에 있는 애들이 다 몰려들 거예요. 싹 다. 멀리 있는 애들 맞아. 근데 중요한 건 그거야. 내가 지금 무방비 상태이기 때문에 몸으로 다 받아야 되거든? 아무리 ghost hunter지만 지금까지는 상관없어. 근데 몸으로 다 받아야 되는데 내가 다 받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자, 일단 플라즈마 켜놓고 움직임만 일단 잠깐 볼게요. 먼지가 엄청나죠. 아직은 뭐 일단 켜놓고 활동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바로 반응이 오는 것 같진 않아요. 얘 근처에다가 얘를 세워놓고 어차피 우리는 이동을 할 거기 때문에 일단 활동을 시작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트랩을 설치해놓고 저희는 소리만 들으면 되니까, 자, 저는 여기 있는 교주를 만나면 되거든요. 교주가 어디 있는지만 찾으면 돼요. 들어갑니다. 안녕하세요. 당신이 어디 있는지 알 수 있을까요? 당신 이 방 안에 있습니까? 저한테 하실 말씀 있으면 얘기를 해주세요. 이곳에서 사람이 죽은 적 있습니까? 당신들은 신입니까? 여기까지 할게요.
당신 이 방 안에 있습니까?
어? 어? 내 이상형이라는데? 미쳤냐? 야, 이거 남자 목소리지. <laughs> 야! 야! 날 살려놔야? 잠깐만, 다시 들어볼게요. 아니, 무슨 단어든 얘하고 연관이 되잖아. 교주니까 나를 살려도 되고, 나랑 사겨. 얘 게이니까 나랑 사겨도 되고, 내 이상형, 게이니까 내 이상형일 수도 있고. 뭐야, 이 씨봉 진짜. <laughs> 돌아버릴 것 같아.
저한테 하실 말씀 있으면 얘기를 해주세요.
뭐야? 아! 그러지마, 내 뒤를 노리지 마. 나 아직 청년이야.
당신들이 신입니까? 네, 그러세요.
야, 존나 무섭다. 지금 닭살 장난 아니다. 담배 줄까? 일단 얘부터 철수할게요. 여기가 비밀의 방인데 처음에는 여기가 없는 방인 줄 알았어요. 왜 비밀의 방이냐면은 전기선이 여기 안쪽으로 따져 있거든? 막혀있지. 저 안에 뭐 있냐면요, 불상이랑 다 있어요. 종교 물건이 있어요. 종교 물건. 입구는 막혔고 창문이 반대편에 창문이 열려요. 현상은 지금 딱히 뭐 일어나거나 그런 것 같진 않아요. 일단 교주가 지금 여기 근처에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계속 지켜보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뭔가 바뀐 것 같기도 하고 지금 누군가 여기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것 같기도 하고. 일단 스노우 한번 해볼게요. 여기다가 이거 켜놓고. 뭐야? 문 열지 마. 어이씨. 문 닫았어. 왜? 또 여는 거야. 또 왜 열어? 연다, 연다, 연다. 어? 어? 어, 들어왔어? 누구야? 누가 들어온 거야? 누구야? 야, 이거 다가가면 안 돼. 공포영화 보면 저 호기심 때문에 다가갔다가 죽잖아. 아이씨! 다가가니까 문 닫아버리네? 예수소리 밖에 있다. 아니, 안에 들어온 건가? 야, 너 거기 밖에서 쳐다보고 있는 거지? 야, 너 거기 밖에서 쳐다보고 있는 거지? 근데 저기 창문 쪽에서 이 새끼 쳐다보는데? 천 제꼈어. 천 제꼈어. 천이 움직였어. 이 새끼 여기서 쳐다보는데? 내가 가까이 가는데 이렇게 살짝 이렇게 딱 땡긴다? 바람 때문이면은 땡겼다가 이렇게 다시 원상복귀 돼야 되거든? 땡겨가지고 계속 이 상태로 있어. 아니, 마치 올려놨다가 이렇게 놔둔 것처럼. 제가 남캠을 했다고요? 저 여캠 출신인데요. 오빠들 반가워, 오빠들.
교주, 너의 영역으로 날 지켜주면 안 돼? 아씨, 이거 끌까? 아, 산속에 있는 애들이 다 오네? 지금 밖에서 온 애잖아. 맞지? 문 이미 닫혔어. 아, 여기 문. 여기 교주가 있어가지고 못 들어오는 것 같은데, 형님들? 교주 오빠, 저 좀 지켜주세요. 이 방은 못 들어오는 것 같아. 그죠? 이 방은 못 들어오죠? 플라즈마 켜놨어요. 저거는 되게 미세한 미세 전류를 측정을 해가지고 그 방향을 불빛으로 알려줘요. 어? 뭐야? 교주 형, 내 뒤는 형에게 맡길게. 난 앞을 공격할게. 형은 내 뒤를 공격해. 어, 플라즈마. 야, 들어오지 마! 내 들어왔어, 들어왔어. 야, 너 미쳤어? 이거 교주방이야! 나가, 이 새끼야! 교주 형! 아, 교주 형 들어왔잖아! 내 쫓아와! 빨리! 잠깐만, 바깥쪽에서 무슨 소리가 나는지 EVP 한 번만 더 해보자. 너무 눌렀어요. 안녕하세요. 혹시 그 바깥쪽에 누구 계십니까? 우리 집에 왜 왔니, 왜? 아, 우리 집 아니지? 여기까지.
거기 계십니까?
어이씨. 문이 열렸었던 거야? 이거 내가 잘못 건드렸나, 뭐를? 좋아, 문을 열면 나갈게. 만약에 문 열리면 바로 나갈게요. 어이씨. 바로 열리네.